빨간색 어디까지 아세요? 사실 빨간색이 이렇게 여러 가지로 분류된 지 얼마 안 됐는데요. 예전에는 사람들이 사용하는 색이 10가지 정도 된다고 합니다. 그래서 같은 물건을 받아도 색상이 미묘하게 차이가 있었던 거죠. 그때 로렌스 하버츠라는 사람이 이런 점을 포착해서 색상의 규격을 통일했습니다. 기본 색소를 이용해서 다양한 색상을 만든 후에 각각의 색상에 특정 번호와 기호를 부여했던 것이죠. 그것이 바로 우리가 쓰고 보고 있는 팬톤 색상입니다. 중요한 사실은 팬톤이 초기부터 이 색상들을 저작권, 상표권, 특허권들을 활용해야 독점권을 이용해서 큰 돈을 벌였다는 것. 그럼 어떤 색상이 있는지 다 함께 살펴볼까요? 아니, 무지개색 아닌가요? 아니죠. 각 브랜드를 대표하는 색상이죠. 하나씩 살펴볼까요? 빨간색은 LG, 주황색은 SK, 노란색은 맥도날드, 초록색은 스타벅스, 파란색은 3개나 있는데 번호가 다 다르죠? 삼성의 파란색, 현대의 파란색, 그리고 옷브랜드 갭의 파란색이네요. 그리고 마지막 야후의 보라색까지 이 색들 모두 팬톤에서 각각 고유의 번호를 가진 색들입니다. 오드리 헵번이 티파니 매장 앞에서 쇼윈도를 들여다보는 이 장면 너무나 유명하죠? 여기 나오는 티파니앤코 브랜드의 색상 역시 팬톤의 색상입니다. 이름하여 티파니 블루. 빠바바 바나나나. 미니언즈도 유명한 캐릭터죠? 미니언즈 캐릭터의 노란색도 팬톤과 유니버셜 픽처사가 손잡고 개발한 노란색이 사용됐습니다. 이름하여 미니언 옐로. 듣고 보니까 그냥 노랑이 아니라 미니언 옐로 같네요. 그런데 이 색상은 다른 색상들과 다르게 누구나 사용이 가능하다고 합니다. 이 색의 이름은 무엇일까요? 바로 반타블랙인데요. 세상에서 가장 검은 검은색입니다. 현대미술의 거장 애니시 카푸어가 이 색에 대한 독점권을 가지고 있는데요. 그럼 세상에서 가장 핑크 같은 핑크, 노랑 같은 노랑, 초록 같은 초록색이 있을까요? 네, 있습니다. 영국 작가 스튜어트 샘플이 만든 고유색들인데요. 재밌는 건 카푸어와 샘플은 사이가 안 좋다고 해요. 그래서 샘플은 자신이 만든 색을 카푸어와 그를 지지하는 사람들에게 사용을 금지했다고 합니다.
이렇게 색이라는 것은 전세계 미술, 건축, 인쇄, 광고, 화장품, 패션 등 여러 방면에서 쓰여지기 때문에 다양한 색과 관련한 소송이 있었는데요. 그럼 사례를 살펴볼까요? 먼저 올리비아 하슬러와 올리비아 로렌입니다. 무슨 색으로 보이시나요? 다른 색인 건 알겠는데 둘 다 보라색이라고 해야 하나요? 이름도 비슷해서 더 비슷해 보이네요. 형지와 세정은 간판색이 보라색 빛이 비슷하다는 이유로 법정 다툼이 있었다고 합니다. 다음은 크리스티앙 루부탱과 입생로랑 신발입니다. 루부탱 신발의 시그니처는 바로 신발의 빨간 밑창 컬러입니다. 그런데 입생로랑이 신발 밑창과 깔창에 빨간색을 넣었고 이에 소송이 일어났습니다. 법원은 루부탱의 손을 들어주었고 이 사건은 색이 브랜드의 로고처럼 상징성을 갖고 있다는 판결이 되었습니다. 너무너무 당연한 것들이기에 사람들이 주목하지 않았던 것들을 주목했던 사람들, 빨강, 파랑도 지재권이 될 수 있었다는 사실을 그 누가 생각해 보았을까요? 팬톤은 저작권 및 상표권을 이용해서 색상에 대한 권리를 확보했을 뿐만 아니라 이후 인쇄장치 등과 같은 특허를 출원함으로써 동종업계의 위치를 더욱 공고히 했습니다. 이와 같이 어쩌면 특허는 우리 가까이에 있을지도 모릅니다. 여기 있나?